얼굴 마사지나 얼굴 스트레칭을 하는 습관들을 들이면은 얼굴이 붓고 퍼지는 거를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림프절 마사지를 하는 것이 가장 많은데요. 시청자분들도 따라해 보세요. 눈 아래쪽 마사지를 시작을 해서 이 눈 밑쪽을 해서 이 관자놀이 쪽으로 넘어가 주시고,
피부가 똑똑해지는 시간, 피부톡톡 휴먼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성기현.
피부과 전문의 박혜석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평소에 가지고 계시던 궁금증, 사연을 듣고 고민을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요. 원장님께서는 평소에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과 상담을 하실 때 주로 어떤 점을 기준으로 잡고 상담을 진행하시나요?
연령대와 환자분의 환경에 집중하는 것 같습니다.
피부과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워낙 다양한 연령대에 분포하고 있다 보니까 연령대로 좀 나눠가지고 각각 가지고 계신 고민들이 조금 공통된 부분이 있는데요. 사연자분께서 보내주신 사연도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부분과 상당히 연관이 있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오늘의 사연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요새 나이가 들어 피부 고민이 생긴 사십 대 주부입니다. 옛날부터 생각했던 거지만 배우 고현정 씨 같은 연예인분들은 남들 다 하는 거 말고 특별한 관리가 있을까 하는 생각도 있는데요. 피부톡톡 원장님들이 제 나이에 맞는 관리 방법과 연예인들의 비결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티비에서 또는 뭐 영화 같은 데서 연예인분들 나오시면 워낙 매력적인 외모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를 닮고 싶어하는 이제 사람들이 많은데요. 여기다가 또 피부까지 또 좋으면은 너무 매력적이어 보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고현정 배우님은 제가 보니까 오십 대시더라고요. 올해 오십 대신데도 피부가 정말 좋으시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뭐 고현정 씨께서 직접 방송에 나오셔서 피부 관리 비결이라고 이제 말씀하신 것도 있고, 또는 그냥 소문으로만 이제 인터넷에 떠돌고 다니는 그런 루머들도 있는데, 오늘 이에 대해서도 좀 더 알아보고, 또 사연자분께서 이제 사십 대 주부라고 하셨는데 사실 사십 대가 이제 노화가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시기거든요. 이십 대까지는 이제 젊고 탱탱하고 주름이 없는 깨끗한 피부를 가지고 있어서 별 문제 없이 걱정 없이 지내다가 슬슬 삼십 대부터는 뭔가 하나둘씩 문제가 생기는데, 막상 이때는 뭐 육아라든지 또는 일이라든지 여러 가지 일상생활이 너무 바쁘기 때문에 자기 자신한테는 별로 소홀히 하지 못하다가 이제 사십 대가 되고부터는 애기들도 좀 크고 직장도 좀 안정을 가지면서 좀 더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데, 거울을 또 보면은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나이가 들었지? 이런 고민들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럼 원장님께서 한번 사십 대 또는 오십 대 피부 노화 또는 피부의 특징에 대해서 좀 살펴봐 주실 수 있으실까요?
나이가 들면은 얼굴에 여러 가지 변화가 생기게 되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얼굴이 조금 더 넓어지고 커 보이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편입니다. 일단은 구조적으로 헤어라인이 뒤로 이동하고 중안면부가 처져서 입체적이었던 얼굴이 납작해지고 인중도 길어져 보이고, 또 아무래도 음식을 계속 먹다 보니까 저작근과 침샘을 많이 사용하게 돼서 하안면부가 비대해지게 됩니다. 이는 턱선과 목선의 경계를 허물어서 얼굴이 커 보이게 되고요. 그 이외에도 어, 이마뼈도 이렇게 돌출돼서 더 남성적으로 보이고, 윗눈꺼풀도 조금씩 처지면서 눈과 눈썹 사이 간격도 좁아지고, 또 지지인대 그리고 지방층이 흘러내림과 동시에 턱뼈가 뒤로 후퇴하여서 볼륨이 또 아래로 흘러내려서 인디언 밴드, 마리오네트, 이중턱 같은 어, 것들이 생기죠. 그리고 안면부에 이제 이마 미간 근육, 그리고 입꼬리 내림근, 자갈턱 근육들이 굵은 주름들을 형성하게 됩니다. 어, 이런 구조적인 변화 이외에도 대사가 감소하고 어, 림프절 순환이 잘 안 돼서 얼굴이 더 잘 붓기도 하죠. 피부 결과 톤의 변화도 생기는데요. 노화가 진행되면서 진피층이 얇아져서 피부가 쉽게 건조하게 되고 콜라겐 엘라스틴의 질과 총량이 감소하여 피부 탄성도 감소합니다. 혈관이 확장되고 기점막층이 손상되면서 기미 홍조도 발생하고 또 자외선 노출로 인해 멜라닌 세포의 활성화로 흑자, 잡티들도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원장님께서 노화에 대해서 안면의 입체적인 구조를 따져가면서 정말 자세히 알아봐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이러한 사십 대, 오십 대의 피부 노화에 있어서 피부과에 내원해서 치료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그래도 이제 집에서 좀 해볼 수 있게 어떤 노화를 방지하거나 또는 노화를 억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홈케어 방법이 있을까요?
얼굴이 조금 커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들은 먼저 얼굴 마사지나 얼굴 스트레칭을 하는 습관들을 들이면은 얼굴이 붓고 퍼지는 거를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림프절 마사지를 하는 것이 가장 많은데요. 시청자분들도 따라해 보세요. 눈 아래쪽 마사지를 시작을 해서 이 눈 밑쪽을 해서 이 관자놀이 쪽으로 넘어가 주시고, 그리고 이 림프절이 뭉친 곳의 특징이 만지면은 통증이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많이 뭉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팔자 쪽에 있는 이 림프 있는 부분을 눌러서 이 광대 밑쪽에까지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밑쪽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하루에 한 세 번 정도 반복을 하시면은 효과가 뛰어나신 분들은 얼굴이 아주 작아져 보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기미와 광노화를 막기 위해서는 선크림을 꾸준히 바르는 것 또한 필수입니다. 그 이외에도 일상생활에서 사우나에서 때를 밀거나 뜨거운 물에 오래 있는 것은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고 피부를 건조하게 할 수 있어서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담배의 여러 성분들도 피부 노화를 앞당기니 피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남성분들이 피부 노화가 이제 조금 더 있어 보이시는 게 이제 운동하실 때 입을 꽉 깨무시고 하시고, 그리고 끝나고 맥주 한잔 하시면서 오징어를 질겅질겅 씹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저작근과 침샘을 비대하게 함으로 날렵한 턱선을 원하시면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내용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한번 림프절 마사지는 내일부터 바로 시작해 봐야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영양제 같은 것들도 색소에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항산화제 중에 대표적인 비타민 C라든지 글루타치온 같은 것들은 색소 병변이 생기는 것도 좀 줄여주고 미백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영양제도 같이 챙겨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피부 장벽 같은 것도 좀 무너지면서 주름이나 이런 게 더 잘 돋보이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엠디 보습제 같은 좋은 성분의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도 이런 주름 발생도 좀 적어지게 되고 또 피부도 좀 촉촉하게 물광 효과로 윤이 나게 할 수 있는데요. 콜레스테롤이나 세라마이드라든지 유리지방산 같은 좋은 성분이 함유된 보습제를 바르는 것도 노화를 좀 줄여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생활습관적인 면에서도 조금 더 추가를 하면은 요새 이제 중안면부의 근육들을 어, 많이 활용을 해서 중안면부의 줄어든 볼륨을 자극을 주는 운동들이 어, 여러 가지 이제 유튜브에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중안면부를 자극시키는 어, 은나라라든지 어흥 이런 운동들이 있죠. 그런 운동들을 하실 때는 다 좋은데 하시면서 이 육근육을 많이 쓰시게 되면 오히려 더 이 하안면의 비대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안 좋으니까 그런 것들을 유의하시고요. 중안면부 운동을 하면서 상안면부의 근육을 너무 많이 쓰시게 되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나니까 그런 것들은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정말 유용한 꿀팁인데요. 우리가 중안면 근육은 한국인들이 잘 쓰질 않거든요. 왜냐하면 표정을 별로 드러내질 않아서 중안면 근육을 잘 쓰지 않는데, 중안면 같은 경우는 표정을 더 많이 하고 웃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 부분은 오히려 볼륨감이 증가하고 피부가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면서 젊어 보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원장님께서 홈케어로 집에서 노화를 좀 억제하고 젊어 보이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유용한 꿀팁들을 알려주셨는데요. 집에서 하는 거 말고 이런 거는 병원에서 좀 해결하는 게 좀 더 좋다, 이렇게 추천할 만한 거 있으면 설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피부과에서 여러 가지 시술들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노화가 진행됐을 때 두드러져 보이는 거는 지지인대나 근육층, 지방층이 처지는 것이 가장 먼저 눈에 띄시게 될 겁니다. 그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울세라나 슈링크 같은 하이프 장비들을 시술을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이 윗눈꺼풀이 처지는 경우 이 눈과 눈썹 사이 간격이 좁아 보이고 눈이 작아 보이는 효과를 보이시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아이울세라를 받으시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고요. 중안면부의 입체적인 볼륨이 감소하는 것은 필러나 쥬베룩 볼륨 같은 스킨 부스터 시술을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안면이 비대해 보이시는 경우에는 보톡스로 교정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부적인 면에서도 피부결과 잔주름의 개선을 위해서는 써마지아 올리지오 같은 고주파 시술과 여러 스킨 부스터 주사 시술을 받으시는 것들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원장님 모시고서 정말 많은 유용한 꿀팁들 얻어서 시청자분들도 원장님 정보 덕분에 한결 더 젊어진 피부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연예인 피부를 닮고 싶다고 하긴 하지만은 연예인들은 사실 피부가 안 좋아질 수 있는 악조건에서 이제 지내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잦은 촬영 같은 것도 있고 강한 조명에도 자주 노출되고, 그리고 두꺼운 메이크업이라든지 강한 세안 같은 거, 스트레스, 술, 담배 이렇게 여러 가지 피부가 안 좋아질 수 있는 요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연예인들이 어떤 거 하면 좋다더라 이런 걸 따라하기보다는 본인의 피부 유형이라든지 병변의 정도 이런 거를 파악해서 자기 얼굴에 맞는 피부 관리를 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자 여러분의 피부 고민에 대해서 톡톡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첫 촬영이어서 어색하기도 했지만은 제가 평소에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들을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시청자 여러분도 댓글을 통해서 고민을 아래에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그것을 보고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피부가 똑똑해지는 시간, 피부톡톡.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